시간의 중요성도 느낄 수 있고.
대박인 거
자, 좋습니다. 버논 씨 의견 없으신가요?
뭐 제가 예를 들어서 그 어떤 풍경을 눈에 담고 싶. 그래서 이제 순간 이동이 가능하면 이제 바로 그 장소로 가서 이제 10초 동안.
그렇죠. 그리고 승관 씨 전 세계를 다니면서 인스타 사진을 찍고 받아들이고
그 실수를 받아들일 줄도 그렇게 되돌리고 살면서 살 동안 혼자 살아.
실수로.
아니 그 와중에 같은 팀끼리 너무 <laughs> 안 맞아. 쟤는 얘기하고 싶다고 막 나 얘기하고 싶다고. 아니요. 쟤는 이상한 소리 하고 있고.
정말 중요하기.
알겠어.
볼게, 기다려봐. 갈게. 유튜브 그거 없죠? 없어.
진짜로? 알겠어.
내 형한테 거짓말을 왜 하니?
그치. 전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.
같은 팀 멤버 말 좀 시켜주면 안 돼요?
맞아요, 맞아요.
자, 여러분. 대유튜브 시대입니다.
그쵸.
갑자기요? 영국의 이제 존 브리티시 학자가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멀리 너무 잘 보이면 헛걸음을 하지 않게 된대요.
존 브리티시요? 존 브리티시?
그런데 헛걸음을 야, 좋다. 아, 좋은데?
아, 이쪽 팀이었잖아.
미안하다. 나도 이렇게 되고 싶지 않았어. <laughs> 파이팅.